코로나 이후 다시 엄청난 호황을 누리고 있는 국내 산업이 있죠. 바로 조선입니다. 장기 불황을 겪으며 힘든 시기를 보냈던 조선업은 이제 다시 활기를 찾고 있습니다. 조선업을 대표하는 두 회사의 주가는 이를 그대로 반영하고 있죠. 올 상반기 삼성중공업의 영업이익은 삼천이백칠십구억 원이었고 한화오션의 영업이익은 무려 육천삼백삼억 원이었습니다. K조선이 다시 슈퍼사이클에 올라탔다는 이야기가 괜히 나오는 게 아니죠. 그러나 이 두 회사가 자리 잡고 있는 한국 조선업의 대표 도시는 호황을 누리기는커녕 여전히 불황의 늪에 빠져 있다고 합니다. 이 도시의 올해 이 분기 상가공실률은 삼십오 점 일 퍼센트로 전국에서 가장 높았고 아파트 매매 가격은 최근 십 년 새 거의 절반으로 떨어졌습니다. 부동산의 진심인 한국에서는 도저히 믿기 어려운 수치죠. 게다가 부동산 하락의 비율만큼 이십, 삼십 대 젊은 인구도 이 도시를 떠나가 버렸습니다. 조선은 호황이나 도시는 불황인 역설적인 도시 경남 거제의 오늘을 만나보겠습니다. 부산에서 거제로 가는 길은 꽤나 이색적입니다. 바다 밑으로 들어갔다가 또 바다 위를 지날 수도 있기 때문이죠. 부산의 가덕도와 거제도는 이렇듯 해저터널과 해상 다리로 이어져 있습니다. 해저터널이 시작되는 가덕도 끝자락에 휴게소가 하나 있는데 거제로 들어가기 전에 이곳에 먼저 들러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일단 이곳의 전망이 너무 좋고 가덕 해저터널과 거가대교에 대한 정보도 얻을 수 있어요. 바다를 가로지르는 이 도로가 만들어진 과정을 보면 괜히 마음이 웅장해지는 느낌이 들기도 합니다. 지금 이곳은 해저터널 입구인데요. 여기서부터는 이제 바다 밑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제가 곧 이 바다 아래로 들어간다고 생각하니 괜히 신기했어요. 그리고 저 멀리 보이는 섬에 해저터널 출구가 있습니다. 저기서부터는 이제 다리로 이어져 있어요. 그럼 이 구간을 직접 지나가 볼게요. 여기로 들어가면 이제 해저터널이 시작됩니다. 한 번쯤은 상상해봤을 투명한 유리로 돼 있는 해저터널은 물론 아닙니다. 일반적인 터널의 모습과 똑같기 때문에 육안으로는 해저터널이라고 해도 큰 차이를 느낄 수 없죠. 다만 이 터널의 길이만 해도 삼 킬로미터가 넘고 터널의 가장 깊은 부분은 수심 사십팔 미터 지점이라고 합니다. 엄청난 기술이 집약된 터널인 거죠. 또한 터널 이후에 이어지는 거가대교 역시 굉장합니다. 거가대교는 저도라는 섬을 중심에 두고 양옆으로 뻗어져 있죠. 첫 번째 다리를 지나면 저도 터널이 나오는데 여기서부터 행정구역이 거제로 바뀝니다. 그리고 두 번째 다리를 건너 이제 본격적인 거제로 진입하게 되죠. 해저터널과 해상 다리로 이어지는 이곳의 풍경은 다른 곳에서는 만나기 힘든 특별한 모습입니다. 그래서 물론 요금이 비싸긴 합니다. 그래도 거제로 들어가는 이 과정부터 굉장히 매력적인 것은 분명하죠. 오늘은 거제로 왔습니다. 부산에서는 한 시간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 지금 제가 있는 곳은 삼성중공업의 거제 조선소가 있는 쪽이거든요. 이쪽을 걸어보면서 주변 분위기를 한번 볼게요. 여기는 시작부터 온통 삼성이네요. 저거는 삼성호텔이고 이거는 삼성아파트예요. 삼성중공업이 없는 장평동은 상상하기 어려울 정도로 이곳은 삼성의 동네라 할 수 있습니다. 가게 이름에도 삼성이 들어가 있는 곳이 꽤 많고 초등학교에서도 삼성중공업의 모습이 보이죠. 그리고 장평동에서 볼 수 있는 또 다른 특징은 외국인을 고객으로 하는 상점들이 많다는 겁니다. 대부분의 통신사에는 외국어 안내가 있었고 외국인을 위한 마트나 식당이 곳곳에 있었습니다. 외국어로 쓰여진 안내문도 어렵지 않게 찾을 수 있었죠.
최근 조선업이 활기를 찾으면서 다시 일할 사람이 많이 필요해졌고 그 수요는 대부분 외국인 근로자로 채워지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거제의 외국인 근로자 수는 오천사백 명이었는데 올해 팔월에는 만 육천 명으로 집계됐습니다. 삼 년 새 세 배가 늘어난 거죠. 거제는 원래도 외국인 근로자가 비교적 많은 도시였는데 이제 장평동 일대는 절반이 외국인인 것 같은 느낌마저 들 정도였습니다. 이 지점이 조선은 호황이나 지역 상권은 그 호황을 제대로 누리지 못하고 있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아무래도 한국까지 온 외국인 근로자분들의 소비 여력은 상대적으로 크지 않죠. 월급의 대부분을 고향에 송금하는 사람들이 많고 심지어 취업 중개 수수료를 대느라 초기엔 빚을 지고 있는 경우도 많다고 합니다. 그러니 버는 돈을 굉장히 아낄 수밖에 없고 지역에는 돈이 비교적 적게 돌 수밖에 없죠. 퇴근 시간이 되면 장평동은 굉장히 역동적으로 변합니다. 낮에는 이렇게 조용했던 장평 오거리가 해질녘이 되면 이런 모습으로 바뀌죠. 마치 오토바이의 천국인 베트남에 온 것 같은 느낌이 들 정도입니다. 우리나라 조선업을 이끄는 산업 역군들의 모습은 웅장했고 요즘 조선업의 분위기가 괜찮다는 게 눈과 귀로 느껴졌습니다. 외국인 근로자분들이 많아지면서 요즘 장평동의 다이소가 굉장히 인기라고 합니다. 약간은 서툰 한국말로 과일을 고르는 외국인들의 모습도 정겨웠고 저도 같이 퇴근하는 느낌이라 괜히 기분이 좋기도 했습니다. 예전에 제가 모로코를 여행할 때 거제에서 일한 적이 있다는 모로코 사람을 만난 적이 있었어요.
I work in Samsung shipyard.
아, really?
Yeah, Korea is Yeah, yeah.
In, in 거제? شكرا شكرا.
Yeah, nice.
안녕하세요. 무려 만 킬로미터 넘게 떨어져 있는 나라에서 일을 하기 위해 한국을 왔다는 게 되게 신기했던 기억이 있어요. 이번에 장평동을 걸어보니 정말 다양한 국적의 사람들이 있다는 게 다시 한번 실감이 났습니다. 일단 오늘은 제가 거제에 오후에 도착해가지고 여기 삼성조선소가 있는 장평 일대밖에 못 둘러봤어요. 그래서 내일 다시 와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은 부산에 돌아가고 내일 다시 올게요. 오늘도 거제도에 왔습니다. 오늘은 거제에 있는 해금강 쪽으로 왔어요. 해금강은 바람의 언덕과 더불어 사람들이 많이 찾는 거제의 대표 관광지 중 하나입니다. 무려 천구백칠십일 년에 국가명승 제이 호로 지정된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자연경관이기도 하죠. 거제도는 진짜 오랜만에 왔거든요. 근데 진짜 명불허전입니다. 여기 윤슬이며 이 섬이며 너무 예쁘죠. 그런데 이렇게나 아름다운 해금강의 요즘 분위기는 썩 좋지 않다고 합니다. 이곳은 훌륭한 경치만큼이나 횟집들이 많은 걸로 유명한데 횟집 골목은 꽤나 썰렁한 분위기였습니다. 주말에는 분위기가 보다 나을 것 같지만 전반적으로 침체돼 있는 느낌이었어요. 오늘이 주말은 아니고 금요일인데 지금 시간은 완전 점심시간대거든요. 그런데 여기 보시면 너무 조용해요. 업종에 관계없이 경기가 좋지 않아 보였고 마을 자체에도 주민들의 왕래가 적어 보였습니다. 이렇게 사람들이 살지 않는 것 같은 공간들도 종종 보였어요. 온기가 느껴지는 유일한 순간은 저 고양이는 저기 안에 들어가 있어요. <laughs> 귀여워. 이렇게 고양이들을 만날 때뿐이었습니다. 고양이가 진짜 자주 보이네.
제가 부모님께 들었는데 여기 해금강 일대가 예전에는 진짜 인기 있던 여행지였다고 합니다. 그런데 지금은 전반적으로 분위기가 침체돼 있는 것 같아요. 물론 주말 되면 좀 더 나을 것 같긴 한데 지금은 사람들 자체가 별로 없습니다. 일단 주차장에 차가 거의 없고 그러니까 사람들 소리도 잘 안 들려요. 그래서 저처럼 사람 없는 곳 여행하는 사람한테는 좋겠지만 이 지역 경제는 별로 안 좋은 것 같아요. 지금 완전 대낮이긴 한데 여기 산길도 사람이 없으니까 조금 으스스하네요. 여기 등산길은 깔끔하게 잘 돼 있어요. 일단 완전 자연 속에 있는 느낌이라 이게 너무 좋아요. 지금 일단 절반 정도 왔는데 여기서만 봐도 일단 view가 미쳤습니다. 방금 안내문에서 읽었는데 우제봉이라는 뜻이 기우제를 드리는 봉우리라고 해요. 옛날 선조들이 여기 봉우리에서 기우제를 드렸나봐요. 그러니까 뭔가 신성한 느낌인데요. 여기 우제봉이 지금 바다에 둘러싸여 있거든요. 그래서 양옆으로 고개를 돌려도 다 바다입니다. 와, 미쳤다 미쳤다. 오늘 날씨랑 이 풍경이랑 진짜 완벽합니다. 와, 여기 안 왔으면 큰일 날 뻔했습니다 진짜. 와, 와, 여기 전망대 진짜 잘 해놨습니다. 부산의 오륙도 같은 게 여기는 막 줄지어서 있어요. 여기서 보니까 저 우제봉이 진짜 기우제 드리기 딱인 것 같긴 합니다. 이런 거는 좀 촌스럽긴 한데 view 자체가 워낙 좋으니까 괜찮네요. 거제, 통영 이런 데는 섬이 많아가지고 그런지 확실히 view가 다릅니다. 여기 해금강 구경도 잘했으니까 이제 내려가서 다시 도심으로 가봐야겠습니다. 이제 다시 도심으로 와서 오늘은 한화오션이 있는 옥포조선소 쪽으로 왔습니다. 우선 한화오션 정면에 있는 아주동을 걸어보겠습니다. 이곳은 전반적으로 깔끔하고 조용한 분위기였어요. 상권 자체가 크지 않은 주거지 위주의 동네인 듯 보였습니다. 여기도 외국인들이 많이 사는지 아시아마트도 있었고 역시나 외국어로 쓰여진 안내문도 쉽게 찾을 수 있었습니다. 삼성중공업이 있는 장평동에서도 느꼈는데 오토바이나 자전거 가게가 항상 회사 앞에 있었습니다. 이쪽은 확실한 수요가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이런 분야를 제외하면 회사 바로 맞은편에도 공실이 곳곳에 있었습니다. 사람들이 일을 하고 있는 낮에는 유동인구 자체가 굉장히 적었죠. 그럼 자리를 옮겨 좀 더 큰 상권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아주동에서 옥포동으로 넘어왔는데요. 확실히 여기 옥포동이 훨씬 큰 것 같아요. 한화오션 조선소가 잘 보이는 옥포중앙공원에 도착했습니다. 이곳에는 세계 여러 나라의 국기들이 진열돼 있습니다. 이는 옥포 지역에 거주하는 다양한 외국인의 국적을 나타낸다고 합니다. 옥포동에 이렇게 많은 외국인 이웃들이 살고 있는 것이죠. 옥포동은 한화오션 오션플라자 건물이 있는 곳입니다. 과거 대우조선해양 시절부터 직장인들의 왕래가 많은 지역이기 때문에 상권이 크게 형성돼 있죠. 여기도 자전거 가게와 오토바이 가게는 당연히 있고 식당이나 술집도 많습니다. 그런데 이곳 역시 예전처럼 경기가 좋지는 않다고 합니다. 아파트 가격은 정체돼 있고 상가 공실 문제도 수면 위로 올라왔죠. 그럼에도 조선업은 다시 날개를 달아 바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렇게 오토바이들이 빼곡하게 채워져 있는 걸 보면 알 수 있죠.
이렇게 거제 조선업의 양대 산맥을 이루는 삼성중공업과 한화오션을 중심으로 거제를 여행해봤습니다. 이번 영상을 만들면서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쩌면 장평동과 옥포동 같은 곳들이 현재 거제에서 상황이 비교적 괜찮은 걸지도 모른다는 생각 말이죠. 그래도 큰 회사가 자리 잡고 있기에 이곳에는 사람들이 모일 수 있는 요인이 여전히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오히려 제가 영상에 담지 못한 거제의 다른 지역들이 더 큰 위기를 맞고 있을지도 모르죠. 결국 지역 경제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끌어당길 수 있는지가 관건이고, 가장 안전한 방법은 그 지역의 건실한 기업들을 많이 유치하고 또 유지하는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정말 어렵게 다시 찾아온 거제 조선업의 호황이 부디 지역 전체에 퍼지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칠게요.